오늘 드디어 진짜 진짜 얼마 만에 대규모 업데이트야 진짜로. 시즌 여러분들 방금이에요. 얘들아 봤어 방금? 야 떴다. 아니 뭐야, 일찍 업데이트 하다가 뭐야. 시즌 1 welcome to season 1 welcome. This is the first season reset. 이제 랭크 시즌 새롭게 시작하고 이것뿐만이 아니다. Not only that. 새로운 map과 새로운 보상, 그다음 조금 더 더 더 더 뭐 이런 게 있다네요. 그다음 weapon. 이거 shotgun인 것 같죠? 이거는 영어로만 봐서는 솔직히 제가 알아먹을 수 있는 게 많이 없고, 일단 시즌 패스도 적혀 있습니다, 여러분들. The brand new 어쩌고저쩌고 weapon distro 어쩌고저쩌고. 그 다음 뭐야, 새로운 곤충이 나온 건가? 그 다음 the new brand new 어쩌고저쩌고 weapon. 뭐야, 돌덩이가 새로운 무기로 나왔는데 여러분들. 시즌 패스 The first ever season pass is here. 여기 새로운 시즌 패스가 있다. Free key 이제 열쇠, 그리고 이거 뭔지 모르고 wrap, finisher, emote skin and 오케이. 시즌 패스가 이제 게임을 하면 할수록 이제 보상을 주는 시스템인데요. 이제 여기서 뭐 새로운 wrap, 뭐 finisher, 이제 열쇠 뭐 이런 거를 준다고 하네요. 그 다음 시즌 1 번들. 아, 시즌 1 bundle을 파는구나. 랭크. 야야, 드디어 아크 네메시스. 야! The new rank. 그리고 랭크 상점. 이게 랭크 glory, 이게 랭크 상점이거든요. Reward 받았는데 제가 방금 숫자로 2500 그거 받았잖아요. 그게 랭크 상점 얘기 같은데 이거는. 와, 야, 진짜 이렇게 업데이트가 이렇게 웅장하게 길 수가 있나, 진짜! 그 다음 새로운 map인 것 같죠. Brand new map here. Dimension 지옥 같은데, 여기 지옥인가? Dimension이라고 하는데 어쨌든 이런 map이 또 하나 나왔다고 합니다. 난 balance change. 활이 nerf to bow was to, 활은 너무 안 좋게 됐었다. 좀 업그레이드가 된 것 같죠. 차지 게이지 속도가 조금 더 빨라진 것 같다. 그 다음 화염 방사기. 화염 방사기는 너무 셌다. 게임을 너무 쉽게 만든다 해가지고 이제 무기 이동 속도가 마이너스 5% 감소. 그 다음 shotgun. Shotgun이 buff를 먹었네요, 여러분들. Shotgun이 이제 buff 먹고, 에너지 피스톨, the energy pistol. 맞아, 에너지 피스톨 좀 사기였어.
이제 이동 속도 증가해서 normal로 바뀌고, handgun도 너무 좋았다. 이제 데미지랑 속도를 내렸네요. 그 다음 리볼버가 이제 너무 좀 안 좋았다. 뭐 리볼버 buff, shorty 이제 buff. 우지가 buff 됐네. 오, 우지? 우지 하면 10큐브인데. 그다음 medkit. 아, medkit이 지금 2연속 nerf를 먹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원래 medkit이 full charging하면 full로 빨면은 75를 회복하는데 이번에 nerf 먹어서 70 회복하거든요, 여러분들. 근데 이번에 먹는 데까지 시간이 1초 증가했네요. 이제 뿔이죠? 뿔도 이제 너무 너무 라운드에서 빠르다. 이제 스피드 5% 감소하고 이제 지속 시간을 대신에 증가한 것 같습니다. 난 bug fix인데 버그 워낙 많은 게임이니까 넘어가고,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보상받기 딸깍 코드 5개, 열쇠 5개 받고요. Emote 시즌 14, 뭐 이거는 저번 업데이트죠. 자, 이제 드디어 실물을 봅시다. 실물. 일단은 상점부터 가보자. 아, 레스 시즌 패스. 시즌 패스가 724 로벅스. 일단은 이제 보상을 한번 쭉 봅시다. 시즌 패스가 이제 뭐 신규 무기 하나 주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위에 거는 아마 공짜일 거거든. 자자자, 스킨 티켓. 오! 아니 이걸로 스킨 케이스를 받을 수 있대, 얘들아. 아니 야, 패스에 스킨 케이스 최소 3개. 구성을 보면은 prime goodie bag, 아이템 스킨 티켓. 랜덤 박스인가봐. 여기를 까면 두 개 중에 하나가 나오는 것 같은데? 아니면 둘 다 주거나? 일단 그럼 최소 스킨 케이스 하나, 그 다음 2개, 3개, 4개, 5개, 6개, 7개, 8개, 9개, 10개, 11개, 12개, 13개, 14개, 15개, 16개, 17개, 18개, 19개, 20개, 21, 22, 23, 24개, 25, 26, 27, 28, 29, 30. 이론상 31, 32, 33? 뭐야, 스킨 케이스 왜 이렇게 많이 줘? 뭐야! 야, 잠깐만, 이거 엄청 많이 준다. 오! 자, 일단은 삽시다. <clears throat> 꽤 괜찮은데? 여러분들은 무조건 패스를 사야겠어요. 자, 그 다음 시즌 1 번들. <clears throat> 구성품은 신규 스킨이네. 아, 스킨을 주는 건가? 스킨이랑 뭐 일단 사.
일단 사! 오케이! 내가 살게! 일단 살게! 신규 무기 잠금 해제. 아, 왜 이거 잠금돼 있냐? 아, 이거구나. 내가 이거 얻었구나. 자, 이게 권총이거든요, 여러분들. 권총 스킨 일단 바로 껴주고. Wrapping도 오호! 이쁜 거 봐. 이뻐. 아주 이뻐. 그 다음에 이거를 해금하고 싶은데 이거는 패스에서 보상을 받았습니다. 모드 받기가 없나? 일일이 눌러야 돼? 자, 이것도 한번 까보자. 아, 옆에 거 한 번에 누르면은 받아진다. 받아진다. 자, 이거까지 누르고 그 다음 무기 해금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거 딱 봐도 샷건 같이 생기지 않았어요, 여러분들? 자, 일단은 wrapping 없이 한번 가보겠습니다. 일단 신무기 궁금한데 권총이랑 그거 한번 껴보자. 따단. <clears throat> 제가 생각하기론 저지 같았거든요, 저지. 아, 야, 얘들아, 내가 말했잖아. 이거 저지 나온다고 했지? 봐봐, 내가 샷건 나온다고 했잖아. 이거 샷건이라니까? 뭐야? 아니, 이거 데미지 왜 이렇게 좋아? 어! 야, 잠깐만, 잠깐만, 뭐야? 야, 이거 왼쪽 클릭이거든요, 이게. 왼쪽. 그 다음 오른쪽 클릭, 마우스 오른쪽 클릭을 하면? 오, 뭐야, 이거? 빨려 들어간다, 얘들아. 와, 야, 잠시만, 이거 개사기인데? 깔고? 아니, 여러분, 이거 블랙홀이에요, 블랙홀. 뭐야, 와, 잠시만, 무빙 뭐야? 어? 야, 이거 그냥, 어? 야, 이거 들고 무빙 치면서 쏘면 애들 못 맞추겠는데? 아니, 잠시만, 뭐야? 아니, 이거 서포터도 되겠다. 이거 우리 팀 돌격소총한테 이거 딱 깔아주고 얘 무빙 치면서 쏘라 하면 되겠는데요? 와, 야, 잠깐만, 이거 무빙 이거 치면 어지럽겠는데? 봐봐. 와, 야, 잠깐만, 개어지러운데? 자, 그 다음 권총 보겠습니다. 권총. 아, 지금 이거 버그 있다. 어? 뭐야? 뭐야, 야, 이거 텔포해!
야, 씨! <laughs> 와! 야, 잠깐만! 예? 와, 야, 잠깐만, 이거 뭐야? 그 왼쪽이랑 오른쪽이랑 별개의 그거야. 보면은 지금 여기 왼쪽 클릭이거든? 여기다 왼쪽을 하면 옮겨져. 근데 오른쪽으로 게이트 문을 열면, 와, 야, 얘들아, 이거 진짜 말 안 된다, 이거 진짜, 와. 아니, 잠깐만, 야, 이거 뭐야? 라이벌 뭐야? 이런 재밌는 무기 만들었다고? 와, 야, 잠깐만, 와, 근데 게임 개어지럽겠다, 이러면은. 이게 사정거리가 보면은, 아니, 지금 이게, 이 무기 너무 사기인데? 이게 보면은 있잖아. 거리가, 여기도 되나? 야! 야, 이거 무기 개사기야. 게임 시작하고 그냥 적진 쪽에 바로 깔면 되겠는데요? 야, 이거 무조건, 무조건 사기다. 이거 무조건 사야 돼. 보면은, 이렇게 있다가 여기 깔아두고 바로 들어가. 그 다음 뒤로 때리는 거야. 와, 야, 진짜 말 안 된다. 와, 야, 잠깐만, 이거 진짜 말 안 되는데. 저기도 깔아볼까? 저기. 그냥 깔아두고 들어가. 그 다음에 여기 지금 저기서 여기까지 왔어. 그럼 여기 있지? 여기 딱 깔고. 그냥 졸라, 졸라, 아. 와, 야, 잠깐만. 기다리면? 아, 대신에 거리가 멀면은, 멀어도 되네? 와, 야, 잠깐만, 진짜. 야, 뭐 스킨 케이스는 새로 안 나왔고요. 업데이트가 됐나 한번 볼까? 업데이트 안 됐고. 막 스킨 케이스는 업데이트가 안 됐고요. 자, 그 다음 새로운 뭐 열쇠가 나왔나? 아! 키 스킨은 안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이번에. 오케이. 이제 뭐 볼 거 없고 마지막 순위 상점 보겠습니다. 어? 이게 랭크 상점인데, 와, 여기 무기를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걸로 해금을 하는 거네, 단계별로. 저격 속정이 아래에 있네요. 일단 100개, 300개, 600개, 1000개 듭니다. 1000개. 일단 저는 스나는 10튜브기 때문에 일단 새로운 스킨을 껴보겠습니다. 이호! <laughs> Wrapping 없음. 없는 걸로 한번 스근하게 봐볼까? 오, 소리는 어떨까?
아, 야, 이건 기본 스나 아니야? 야, 이건 기본 스나인데? 아니, 야, 이건 너무 기본 스나 아닌겨. <clears throat> 뭐, 요, 아이, 뭐, 뚜두. 오, 네온 조명 끼니까 조금 이쁜 것 같기도 하고, 플라스틱 랩은 뭐 좀 적당히 이쁜 것 같기도 하고. 키링! 아, 오케이, 오케이. 키링도 보겠습니다. 이번에 제가 랭크 키링을 받았을 텐데요. 시즌 0 여기 있다. 시즌 0 여기 있다. 와, 씨! 여러분들, 랭크 키링도 보겠습니다. 얘들 어때? 와, 씨! 나 173 적혀져 있다. 보여? 얘들아? 여기 173 적혀져 있어. 와! 와, 진짜 지린다. 와. 이야. 야, 어때? 아, 근데 173이라는 건 잘 안 보이는데, 와, 진짜 아크네메시스 이거 개간지인데, 얘들아? 전세계 200명. 이 정도면 good. 아, 근데 이쁘다. 와, 지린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대망의 카타나를 한번 볼까요, 여러분들? 이제 많은 분들이 기대하고 기대하고 기대하는 아크 네메시스 카타나 보고 싶으신가요? 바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고 싶으신 분들이 좀 있네요. 딴. 짜! 씨! 와, 벌써, 아니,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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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rapping 빼, wrapping 빼. 와, 씨! Wow. It's beautiful. 이거 뭐지? 어! 이 텔포 그거네. 이거 그거네. 야, 이거 그거다. 마인크래프트에 나오는 눈깔이. 던지면 가지는 거. 오. 야, 자, 이제 카타나 봅니다. 카타나 봅니다. 찡. 오! 우와! Oh, shit! Oh, shit! Oh, shit! 와! Oh, shit! 이야! 어! 아, 휘두르는 모션이 없다. 왜 이러지? 아, 야, 이거 지금 버그야. 휘두르는 모션이 없어. 우와! 야, 이거 wrapping 끼고 한번 볼까?
야, 잠깐만, 이거 완전 CP검인데? 홀로그램? 와, 야, 이것도, 야, 용사검 같아, 용사! 말라카이트 뭐야? 와, 야, 근데 이 플라스틱도 개이뻐. 와, 야, 잠깐만, 케이서 개이뻐, 뭐야? 와, 야, 잠깐, 거미줄 침대 개간지야, 와. 야, 본센도 이쁘다. 오. 야, 근데, 나 그거 있다. 이건 별로고. 야, 홀로그램 이게 지리는데? 완전 CP건데? 여기다가 시즌 0 아크네메시스 딱 따라주고. Holy shit. 와, 너무 맛있다. 야, 이거 CP거다, CP거. 얘들아, 홀로그램 CP거야. <laughs> 아, 얘들아, 어때? <laughs> 오, 아니, 야, 이거 진짜 지려. 여러분, 근데 발로란트는 딱 두 개 주잖아요, 무기장식을. 한 시즌에, 한 액트에 한 두 개 주잖아. 근데 이거 모든 무기에 무기장식을 주니까 진짜 간지가, 와. 여러분들 잘 봐요. 어때요? 173등. 이거 CB 전용 키링. 이거는 해금을 어떻게 하지? 상점에서 해금하는 건가? 패스 맨 앞에? 배패 제일 마지막에 있다고? 아, 배패 제일 마지막에 있네, 이거 신무기. 오케이, 제가 열심히 해서 빨리 이것도 나중에 찍어야겠구만요. 방석 사보라고? 방석을 왜 사는데? 이거 아껴서 뭐 골라야 되는 거 아니야? 블랙 글라스? 야, 난 블랙 글라스 가고 싶은데? 이거 유리, 글라스 유리잖아. 야, 이거 투명 랩 아니야? 저 지금 안 둘러본 거 있나요? 새로운 맵 있다던데 그것까지 한번 볼까? 와, 뭐야 이거? 여기 뭐야? 오, 떨어졌어. 뭐야? 여기 어디지? 뭐야? 아, 저 위에서 여기로 떨어진 거구나. <laughs> 아니, 이번 무기랑 그게 이제 텔포 그게 있잖아요. 와, 이번에 지린다. 컨셉 지린다 진짜. 카타나 스킨 얻었어요. 와, 아, 여기 어디야? <laughs> 신map 한번 봅시다. 디멘션이 새로 나온 맵이거든요?
와, 분위기 봐. 와, 뭐야 이거? 오, 뭐야? 오? 이야! 여러분 보이세요? 와, 야, 이거 썸네일 각이다. 맵을 한번 둘러볼까요? 응. 여기는 아마 베이스 같고, 여기서 시작하고, 여기도 지하도 있고, 지하에서 숨어서, 여기서 태어나면은 열로도 갈 수 있나? 아, 갈 수 있네. 그럼 적 베이스로 이렇게 바로 뛰어갈 수도 있네. 근데 이 권총이 있으면 낙사하면 죽나? 아, 죽는다. 야, 신맵 개 이쁘다. 근데 주먹스나 풀렸다고? 진짜? 그 주먹스나 얘기 없던데? 안 되는데요? 안 되는데요? 진짜 풀렸다고 CP 하는데 안 됐다고. 안 되잖아. 지금 마우스 클릭 소리를 들어봐 임마. 안 되잖아. 아오, 안 되잖아. 이 권총으로 트롤 할 수도 있겠다. 근데 권총 여기다가 팀한테 타, 야 기다려봐, 태울게 태울게 한 다음에 얘들아 기다려봐, 내가 그 좋은 데다 설치하고 올게 하면서 여기 딱 설치. 자, 얘들아 타. 옹? <laughs> 죽는 거임. 이거 좋은데? 이거 형들한테 써먹어야겠다. 슬슬 게임 한번 해볼까요? 이제 다 본 것 같은데. 얘들아 나 따라와리. 연참 안됩니다. 아, 야 이거 무빙 뭐 이래? 무빙 왜 이래? 오오오. 아, 근데 신무기 뭔가 이거 무기가 데미지가 별로 안 나와가지고 저거 저 좋은 거 깨달았어요. 여기 오잖아. 그래서 깔아두고. <laughs> 못 맞추겠지, 못 맞추겠지, 못 맞추겠지. 아, 야, 유효기간 끝났어. 이거 지속시간 길었으면 개사기인데 이거. 어? 지속시간 길었으면 바로 그냥 다 부수는 건데. 여기서 한번 쓱 깔아주고, 여기 위에서 무빙 치면서 그냥 뭘 할 수 있는데, 뭘 할 수 있는데. <laughs> 딜 그냥 무적이죠?
데미지는 좀 되게 작다, 그죠? 근데 이거 약간 아군 supporting 할 때 되게 좋은 것 같은데? 베이스에다 깔아두고 돌진한 다음에 나 위험하면 빠지자. 막 깔아두고 이거 간 다음에 여기 깔아두고 아크네메시스 카타나 딱 해두고 위험하다? 도망가. 그 다음에 야 이거야 이거야, 나 보조무기 어떻게 쓰는지 알았어 진짜로. 그다음 깔아두고 다시 가. 그 다음 앞으로 가서 내 쪽에 깔아두고 카타나 한번 쓰고 위험하니까 도망간 다음에 한번 빠지고 다시 들어가. 그럼 다시 빼. 다시 도망가. 다시 도망가. 다시 가. <laughs> 카타나 쓰고 다시 빼. 그 다음에 얘 왔으니까 살짝 간 다음에 여기서 어리버리 타고 있는 놈 잡고 다시 도망간 다음에 12층 가가지고 딱 쏴! 차우치야! 이거 가자! 이거 상대 정신 못 차리죠? 빼. 뭐하니 여기서. 그 다음 살짝 게이트 타가지고 빼고 가서 튀어! 딱 빼주고 이렇게 아하 다시 돌아. 다시 빼줘. 야, 이거 개사기인데? 돌아간 다음에 야, 님들 화려함도 봐봐요 진짜. 와.
방금 와서 무슨 일인지는 모르지만 라이벌이니깐 외칠게. 시온는?
스나는 지금 살짝 한번 들어가서 딱 이렇게 잡아줘. 딱각. 그리고 저쪽에 있지? 그럼 다시 카타 텔포 타가지고 가. 나이스! 그니까 양각일 때 개좋아 이게. 그리고 또 무제한이거든. 아 근데 여러분 진짜 너무 재밌다. 오케이. 사랑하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저는 이제 편집을 하러 방종을 했다가 나중에 이제 컨디션 좋거나 잠을 자고 돌아와서 또 나머지 방송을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이제 라이벌 대규모 업데이트 했는데 아 저는 너무 재밌습니다. 일단 여러분들도 재밌는 라이벌 하시길 바라면서 앞으로 우리 라이벌 많이 하는 거다.